이하고 삼일 때 어, 이거의 최대값이 팔십일 또는 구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얘가 좋은 얘는 좋은 게 좀 쉽네요. 영하고 일 사이잖아요. 그렇죠? 영하고 일 사이니까 예.
감소함수.
그렇죠? 감소함수인데 감소함수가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생기는데 내가 말했듯이 항상 뭘로 물어보냐면 그 즉 특성이 바뀌는 걸 물어보니까 이차 함수를 물어볼 수밖에 없으니까 얘를 완전 제곱꼴로 예, 오, 어, 잘하네요.
완전
플러스 b, 예, 마이너스 사.
했어요.
오, 맞추지 그랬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가 되면은 여기가 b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예.
이가 되면은
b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여기 삼일 때 어떻게 되는 거죠? 삼일 때는 지금 넣으면은 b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. 그쵸?
네, 맞아요.
그러면은 어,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은 오히려 값이 작을 때 나오는 거니까 b 마이너스 사일 때가 뭘 가질 거냐면은 지금 팔십일을 가져야겠네요.
음,
그렇죠? 그러니까 a의 b 마이너스 사승이 팔십일이 되는 거고 a의 b 마이너스 삼승이 걔가 구가 되는 거네요. 근데 어, a의 b 마이너스 삼승을 여기 b 마이너스 사승에 집어넣게 되면 a의 b 마이너스 삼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일이 팔십일이 되는 거니까 b 마이너스 삼승이 지금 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네, a의 마이너스 일승이 얘도 뭐가 돼야 되냐면 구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어 왜냐면 이거를 더했을 때 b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요.
왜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? 아,
아, 그러니까 얘를 이용하려고 일부러 지금 쪼개놓은 거죠. 보기 편하라고.
네, 네.
그러면 얘가 어, 구니까 얘가 a 마이너스 일승이 구가 되는 거죠.
아,
그러면은 a가 구분의 일이라는 게 나오게 되네요.
네, B.
네, 그렇죠? a가 구분의 일이 나오게 되면은 그러면은 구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지금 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얘가 일이 되는 거네요. 그렇죠? 네.
네.
그럼 b가 이가 나오겠네요.
음, B가 이가 나오죠.
네.
구분의 이네요.
네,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